빨리 돌아가야 해. 오르칼리타!
그래? 넌 또 무슨 사연이니?
아, 네? 저요? 저희 범고래는 무리 밖의 범고래와는 잘 만나지 않아요. 하지만 어느 날 먹이를 찾다 운명의 상대를 보게 됐어요.
저희 구역에 왜 오신 거죠?
아, 먹이를 찾다 죄송합니다.
혹시 제가 아는 맛있는 먹이터가 있는데 같이 가실래요?
아, 네. 그날 이후 우린 일주일에 한 번씩 몰래 만나기 시작했어요. 하지만 안 돼! 인간이다! 도망쳐!
왜 인간들은 우리를...
맞다! 오르칼리타! 저기 있다! 어디 다친 곳 없어요?
네, 없어요. 하지만 곧 저희 무리는 여길 떠날 거예요.
아무래도 그렇겠죠.
마지막으로 떠나기 전에 꼭 만나고 갈게요. 내일 다시 여기서 만나요.
네, 꼭이에요. 아직 시간이 덜 됐나? 왜 안 오지? 설마 잡혀간 거 아니야? 제발 안 돼! 이게 뭐야? 이거나 안 돼! 오르칼리타!
아, 제가 좀 늦었죠? 어? 아무도 없네. 언제 오시지?
오르칼라 커플이 다시 만났으면 좋을 것 같나요?